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매니저입니다. 오늘 영상도 1초 스킵 없이 저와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현대무벡스입니다. 현대무벡스 금일 가격부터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오후 1시 22분 정도고요. 현대무벡스 시가 22,850원으로 시작해서 현재 23,200원, 오늘 장은 3% 정도 상승하고 장 거래 중에 있습니다. 오늘 현대무벡스는 굉장히 위아래로 왔다 갔다 많이 하죠. 자, 그리고 차트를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현대무벡스 2025년 정말 수고 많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 주매니저와 함께 대응 타점 받아가면서 우리 수익 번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마 수익 인증해주신 것 중에 현대무벡스가 제일 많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든 만큼 2025년에 저한테 아주 그 효자죠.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아주 효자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수익을 봤다고 만약에 저물어가는 종목이라면 저는 이제 영상을 안 찍겠죠. 하지만 저는 현대무벡스 아직 한 번 더 아님 두세 번 더 계속해서 2026년에 더 올라갈 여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영상을 제작해 드립니다. 자, 현대무벡스 이야기를 해보면요. 지금 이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흥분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급등했던 것부터 짚고 갈게요. 이 최근 현대무벡스가 강하게 올랐던 이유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로봇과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이런 것들이 있지만 저는 제일 강력했던 게 이 CES 이슈였을 것 같아요. 왜냐면 물류 자동화, 로봇, 스마트 팩토리 이 키워드들이 이제 CES랑 모두 맞물리면서 이 시장 관심이 한 번에 몰렸고 이 주가가 빠르게 반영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이 이슈는 이미 주가의 상당 부분 이 선반영 됐다는 점인데, 그래서 급등 이후에는 조정이 나오는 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흐름이 올 것 같지만 현대무벡스 힘차게 계속 올랐다가 한 3거래일 정도 지금 현재 이렇게 조정 분위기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더해서 현재 지금 현대무벡스 투자 경고까지 붙어있는 상황이죠. 이 말은 단기적으로 보면 추가 상승보다는 이 한 번 더 눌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계속 확인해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무작정 쫓아가기보다는 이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이 생각보다 체력 소모가 클 거를 예상하고 이 차분하게 확인하면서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단기 조정이나 그런 거는 이 종목이 끝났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이 차트를 보면 전체 흐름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과거부터 바닥에서 헤매는 구조가 아니라 이 중요한 추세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고 이평선들도 위로 정렬되기 시작했습니다. 즉 단기 급등 이후 숨고르기일 뿐이지 이 추세가 꺾였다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또 중요한 건 현대무벡스의 진짜 이야기는 2026년부터라는 점입니다.
이 물류 자동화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지고 있죠. 단순히 창고 자동화가 아니라 AI, 로봇, 그다음에 데이터 기반 운영으로 넘어가는 구간입니다. 이건 단순 유행이 아니라 몇 년짜리 흐름입니다. 현대무벡스는 그 흐름 한가운데 있는 기업이죠. 이 CES는 그걸 보여주는 무대였을 뿐이고 실제 성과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흥분해서 매수할 자리가 아니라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눌릴 때를 기다리고 지지가 확인되는 그 자리에서 차분하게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종목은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대응이 전부란 뜻이겠죠. 같은 종목을 사도 어디서 어떻게 들어가느냐 따라 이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혼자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같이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자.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죠. 오히려 그런 조정이 있어야 다음 상승이 더 건강해집니다. 이 중요한 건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의 방향성입니다. 2026년을 기준으로 보면 이 회사는 분명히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은 참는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준비해서 대응을 하면 그 기다림 속에 결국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 지금은 조금 조심스럽게, 하지만 시선은 절대 거두지 말고 저 주매니저와 같이 대응하면서 준비해 나가면 더 좋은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육아도 하셔야 되고 많이 바쁘시죠? 아마 2025년보다 2026년이 더 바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저 시간 남아도는 주매니저가 이 차트, 뉴스, 이슈, 정보들 제가 책임지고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이 대응 타점 드리겠다는 말씀입니다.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5초면 끝납니다. 100% 제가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우리 현대무벡스 대응 타점 받으셔서 우리 좋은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고, 댓글 하단 링크뿐 아니라 010-4825-0472로 단 숫자 6만 보내주셔서 제가 대응 타점 안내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무벡스 수급표 기준으로 한번 앞으로의 흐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더 갈 수 있냐 없냐 이게 아닙니다. 어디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먼저 수급부터 보면 최근 흐름을 이 개인 수급이 굉장히 출렁였습니다. 급등 구간에서는 개인이 따라 붙고 이 조정이 나오면 개인이 먼저 흔들리는 모습이 반복됐습니다. 이거는 나쁜 신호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테마주나 이 성장주에서 아주 전형적인 과정입니다. 반대로 외인과 기관, 특히 금융투자 쪽을 보면 눈에 띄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 단기 급등 구간에서는 일부 차익 실현이 있었지만 주가가 눌릴 때마다 다시 받아주는 흐름이 계속 나옵니다. 즉 위에서 쫓아가지 않고 아래에서 담는 수급 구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진짜로 주가를 끌고 가는 쪽은 항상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급등할 때 환호하지 않고 조정이 나올 때 조용히 물량을 모읍니다. 지금 현대무벡스는 단기적으로 보면 변동성이 큽니다. 투자 경고도 있고 CS 이슈로 이미 한 차례 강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전에 이 눌림은 반드시 필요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왜 바로 안 가냐라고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힘이 없는 종목의 흔들림이 아니라 이 상승을 한번 겪은 종목이 꼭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차트를 수급과 함께 보면 눌림 구간에서 이 거래량이 서서히 줄어드는 모습도 확인됐었죠. 이건 매도 물량이 정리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진짜 위험한 구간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밀리는 경우인데 지금은 그 그림과 전혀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clears throat> 이 외인과 기관이 동시에 강하게 던지는 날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조정은 있어도 방향성을 완전히 틀어버리는 이 매도는 아직 없습니다. 이건 중장기 흐름을 쉽게 버리지 않겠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결국 현대무벡스의 주가 방향성은 저는 여전히 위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과정이 직선이 아니라 계단형이라는 점을 반드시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에서 가장 많이 손해보는 패턴이 뭔지 아시죠? 급등할 때 사고 눌릴 때 팔고 다시 오르면 또 쫓아가는 겁니다. 이러면 종목은 맞아도 계좌는 절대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흥분해서 대응하면 안 됩니다. 상승 전에 눌림, 지지 확인, 이 수급 안정, 이 세 가지를 같이 보면서 이 차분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현대무벡스는 단기 이슈로 끝날 종목이 아닙니다. 이 물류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로봇 관련 흐름은 2026년을 향해 갈수록 더 현실적인 실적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큽니다. 하지만 그 수익은 아무 때나 들어간 사람에게 가는 게 아니라 이 눌림에서 체력을 아끼며 이 대응한 사람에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아주 아주 명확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현대무벡스 주가 흐름 좋습니다. 다만 상승만 바라보고 쫓아갈 종목은 아닙니다. 이 상승 전에 눌림, 저 주매니저와 같이 대응해야 이 체력 소모 없이 결국 우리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차분하게 지켜보려면 이 차트도 수급표도 계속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시간 낭비가 있죠. 그 시간 낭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본업도 있고 하시니까 그거 저 주매니저가 대신하겠습니다. 자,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고 작성 5초도 안 걸립니다. 이 100% 제가 무료로 대응 타점 드릴 거니까 이 현대무벡스 대응 타점 편하게 받으셨으면 좋겠고, 댓글 하단 링크뿐 아니죠. 이 010-4825-0472로 단 숫자 6만 보내주셔서 제가 대응 타점 보내드릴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 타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무벡스 자신있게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많은 수익 안겨드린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 수익 볼 구간 충분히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구간 대응 드리기 전까지는 우리 언제 터질지도 모릅니다. 그 중간중간에 우리는 매일매일 이 수익을 보면서 이 손실 줄여가면서 우리 수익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매일 장 마감 전에 이 매수 사인 드리죠. 그래서 늘 이 15에서 20% 이렇게 급등 수익 만들어 드리는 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저 주매니저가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손실 줄이고 이 수익 보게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 마감 전에 제가 매수 사인 드리죠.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대응하셔서 다음날에 15에서 20% 급등 만들어주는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제가 약속의 셋이 무료 실전 매매방에 매일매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그냥 오를 것 같아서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정확한 재료와 분석을 해서 어떤 게 급등할 거다 이런 거 추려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어떤 이유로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를 매수 사인을 드렸는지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료 급등주는 사이닉 솔루션입니다. 이 AI 센서 설계 고도화로 사업 영역 확대에 나서고 있는 기업이죠. 자, 사이닉 솔루션 현재 고가 기준 20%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장중 기준 11,000원 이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사이닉 솔루션도 이렇게 장 마감 전에 제가 매수 사인 드린 이 종목입니다. 사이닉 솔루션 잘 대응하셔서 우리 수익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무료 급등주는 대한광통신입니다. 국내 유일 광섬유 풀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제 통신을 넘어서 반도체로 가고 있습니다. 자, 대한광통신 고가 기준 16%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장중 기준 3,000원 이렇게 수익 보고 있습니다. 대한광통신도 제가 장 마감 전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사인 드렸습니다. 대한광통신도 잘 담아가셔서 우리 수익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무료 급등주는 우림 PTS입니다. 현대차 로봇 아틀라스가 CES에서 호평을 받았고 이 아틀라스에 감속기를 납품하는 우림 PTS가 지금 급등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림 PTS 고가 기준 29% 거의 30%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장중 기준 18,000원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림 PTS도 이렇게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린 종목입니다. 우림 PTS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가져가고 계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오늘 말씀드린 무료 급등주 세 가지 모두 이렇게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20%, 뭐 15%, 20% 이렇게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에 100만 원씩만 아니더라도 뭐 10만 원씩 아니면 한 주씩 사도 무조건 우리 수익 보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영상에 제작드리는 종목들도 오르고 이득을 보면 좋지만은 만약에 차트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무료 급등주로 확실하게 우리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거는 무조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무료 급등주 드리는 거 돈 받고 하나요? 뭐 통장에서 빠져나가나요? 100% 제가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무료니까 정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시거나 이 010-4825-0472로 단 숫자 6만 보내주셔도 이 무료 급등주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오셔서 우리 매일매일 손실 줄이고 수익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댓글 하단 링크와 번호로 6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제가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정말 핫한 이슈들, 정보들, 뉴스들 제가 정말 밤잠 설쳐가면서 이 인터넷 계속 들여다보면서 좋은 내용 생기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무료 급등주보다 이 무료 종목 소통방이 이 주식하는데 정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차트에 보는 눈이 달라지니까 꼭 참여하셔서 모든 정보들 저한테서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 제작한 거 말고도 시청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제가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분석해서 뭐 자료나 정보들 보고서 같은 거 올려드려서 고맙다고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먼저 수익 인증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하지만 이 무료 종목 소통방 뭐 이거 합성한 거 아니냐, AI 아니냐, 챗GPT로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않냐, 아직도 이렇게 오해를 하고 의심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옆에 보시면은 실제로 운영 중인 방입니다. 요번에 CES 현대차 그룹 정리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대한전선 얘기, 뉴욕 증시 얘기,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 인증 이렇게 해주신 것도 있고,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실제로 운영 중인 방입니다. 정말로 좋은 내용들 꾹꾹 눌러서 보고서 내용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놓쳐서는 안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5초도 안 걸립니다. 이 100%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와서 모든 정보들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대응 타점이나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이거 매일매일 15에서 20%는 수익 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보들 올려드리는 종목 소통방도 참여하셔서 주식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뿐 아니라 이 010 4825-0472로 단 숫자 6만 보내주시면 이 모든 무료 혜택 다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 무료 급등주로 오늘도 큰 수익 보신 우리 분들 계신다면 진심으로 축하 말씀 전달해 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현대무벡스 한번 살펴봤습니다. 현대무벡스 저는 아직 더 수익 볼 구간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토리는 아직 유효하고 재료들도 아직 많습니다. 2026년에 우리 같이 현대무벡스 잘 대응해서 이 좋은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25년에 하셨던 이 손실은 되도록이면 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소중한 돈 잃는 거 이거 참 잊기 힘듭니다. 저도 그렇고요. 하지만 저 주매니저가 2026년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더 좋은 수익 볼 수 있게 노력해서 영상 전달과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채널 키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 주말에 엄청 춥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옷도 따뜻하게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